뭐 도대체 이게 뭐가 어쨌다고 도대체. 야, 이거 못 버틸 거면 뭐 하려고 단타 쳐. 하지 마 그냥. 아니 그 정도 판단도 못하고 그 정도도 할 거면 주식을 때려치는 게 맞지. 힘들 내자고요. 하고 우리 걱정 마. 주식 one two day 해. 형 있잖아. 어? 내가 있는데 뭘 쫄 거 뭐 있나. 5월달도 그렇게 시장 안 좋은데도 그렇게 수익 많이 내놨는데 이 정도야 뭐 나한테 일도 아니지. 걱정하지 마. 형이 있잖아. 까먹으면 좀 어때? 까먹은 만큼 또 형이 벌어주면 되는데 뭐. 주식 one two day 하는 거 아니잖아. 알았지? 쫄지 마. 오늘 빨간 티까지 입고 왔는데 진짜. <laughs>
오늘의 종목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주세요.
자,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장시작 30분 전. 삼성전자가 지금 HBM에서 HBM 대표 CEO 젠슨 황이죠. 젠슨 황이 삼성전자도 납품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는 바람에 어제 삼성전자가 좋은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오늘 시장은 삼성전자가 주도를 하겠죠. 아무래도 시간 외에서 벌써 지금 100만 주 가까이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개천에서 용재난다, 제가 저번 주에 찍었던 영상인데 개천에서 용재난다 제 개인 채널인 거 아시죠? 여기 보게 되면 어저께 올라갔네. 20시간 전에 영상을 보게 되면 가장 최근 영상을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SK 하이닉스는 잘 가는데 내 삼성전자는 언제 가요? 라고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 영상 보시게 되면 저도 여기서 제 의견을 이제 피력을 하긴 했지만 삼성전자도 결국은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이거 저번 주에 찍은 영상인데 저번 주에 찍은 영상을 어제 올린 건데, 왜냐면 그 엔비디아 물량 자체를 다 SK 하이닉스에서만 소화해낼 수가 없거든. 그래서 삼성전자도 분명히 배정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그게 결국은 삼성전자도 따라갈 수 있는 추격의 발판을 만들 것이고 삼성전자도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젠슨 황 선생님께서 삼성전자에 납품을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셨네요. <laughs> 타이밍이 잘 맞게 영상이 올라갔네요. 코스피 시장을 좀 보게 된다 그런다면 코스피 시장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뭐 큰 반등이 없긴 한데, 중요한 거는 지금 삼성전자가 결국은 삼성전자 쪽을 안 볼 수가 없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77,500원으로 전일 대비 한 3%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동시호가에서 엔비디아의 이제 젠슨 황 CEO가 삼성전자에게도 반도체 납품에 그 물량이 갈 것이다 라고 언급이 나오게 되면서 가는 건데, 뭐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당연한 수순이었고, 어쨌든 삼성전자가 좀 움직여주고 시장을 좀 이끌어줘야 국내 시장도 좀 활황이 좀 덜 것 같아요. 쉽지가 않은 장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이 쉽지가 않은 장이에요. 5월달에도 엄청 힘들었었고 지금 6월달에 들어서도 뭐 그렇게 좋지는 못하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조금씩 종목들을 매매해가면서 수익을 좀 누적시켜 보자고요.
어제 우리 매매했던 워트가 지금 굉장히, 어제도 장중에 12,000원 돌파하면서 수익 실현들 다들 하셨을 건데 워트가 지금 아침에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8%대 상승 나오고 있고. 야, 차트를 이렇게 어저께 깨놨는데 다시 살리네 이거를. KTCS 이거는 어차피 바닥인 종목이라 뭐 회사가 나쁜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가 지금 보유를 좀 하고 있습니다. KTCS도 좀 봅시다. KTCS도 어차피 바닥권인 종목이라 자리를 여기서 딱 지켜주는 구간이라 반등 나와야 될 구간이거든요. 자, 워트가 10%대 상승 나왔네요. 아침에. 워트 혹시 갖고 계신 분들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어차피 단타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수익 보고 좀 나오도록 하세요. 야, 얘들아, 워트가 미쳤네. 워트 혹시 갖고 계신 분들 있으면 수익 실현들 잘 하세요. 워트가 지금, 와, 차트가 어떻게 저렇게 가지? 워트가 진짜 저것도 의외다. 워트 어저께 들어갔던 워트가 미쳐서 날뛰고 시작했고요. 삼성전자가 3%대 상승. 어제 들어갔던 워트가 오늘 신나게 움직여줬고요. 굉장히 세게 올라와주고 있네요. 삼성전자 반도체가 움직이면서 얘도 반도체 종목인데 워트가 어제 좀 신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장 시작합니다. 종목들 좀 볼게요. 자, HMM 한 번만 보도록 합시다. 오늘 관심 종목 첫 번째 HMM. 유명한 종목이죠. 영어로 HMM. 19,400원 봅시다. 현재 시간 9시 2분 19,400원. 종목번호 0112-200 HMM. 자, 관심 종목 하나만 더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호가창이 좀 얇으니까 알아서들 하세요. 클리노믹스 2230원 정도 잡자. 2230원 9시 4분 352에 770. 자, 오늘은 두 개만 보자. HMM이랑 클리노믹스만. HMM부터 좀 볼까요? HMM을 들어갔는데 지금 아침에 좀 보니까 해운 관련된 종목들이 좀 움직이더라고요. 해운 관련된 종목들이 좀 움직여서 보니까 HMM이 고점에서 지금 아침에 갭상승 만들어주고 움직이는 구간이 좀 체크가 돼가지고, 이제 저는 월봉 차트도 이제 중요시하게 보는데 HMM 이게 월봉 차트예요. 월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제 바닥권은 다 찍어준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이제 장기 이동평균선 보시게 되면 지금 월봉 차트에서 여러분들 지금 120일 이평선까지 거의 다 와 있거든요. 이게 장기 이동평균선은 항상 이제 우리가 저항대로 많이 부딪히는 모습이고, 60일 이평이나 120일 이평을 뚫어줄 때를 보게 되게 되면 하락 추세를 벗어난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급이 좀 몰리는 구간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예, 그래서 HMM을 봤더니 일봉도 나름 뭐 괜찮고 월봉도 봤을 때 크게 위험 구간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알다시피 워낙 대형주다 보니까, 근데 대형주 치고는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편이에요. 거래량이 최근에 30분 차트를 놓고 보게 된다 그런다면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요. 30분 차트에서 대량 거래가 이 정도로 좀 계속 수급이 들어온다 그런다면 충분히 좋은 모습을 좀 보이지 않을까. 대형주들은 움직이려면 워낙 얘네들이 무거운 주식이기 때문에 가는데 좀 힘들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툭툭툭툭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됩니다. 30분 차트를 확인했더니 그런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HMM을 우리 여러분들께 단기 단타 종목으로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장비주들 좀 한번 좀 체크 한번 해봅시다. 제가 PNT를 우리 VIP 회원분들도 먹고 나왔지만 PNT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PNT 매매할 때 PNT를 언제 제꼈냐면 여기서 제꼈어요. 지금 4만원 구간대부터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언급을 했고 매매가 들어갔던 종목인데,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계속 들고 가면 된다 그랬고, 단기로 보시는 분들, 돈이 급하신 분들은 수익 내고 단타 보고 나오라고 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자, 어찌됐건 지금 2차전지 장비주의 대장주는 제가 PNT라고 얘기를 분명히 드렸었고, 2차전지 장비주들이 지금 PNT가 대장으로 지금 계속해서 치고 올라오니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도 조금씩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확 올라오진 않지만 어찌됐건 하락 추세를 멈추고 좀 턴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2차전지 장비주들도 계속 모아가세요. 시노펙스 혹시 갖고 계신 분들 좀 있나요? 시노펙스도 제 관심 종목 중에 하나인데 얘도 안 밀려요, 고점에서. 시노펙스도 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좀 한번 보도록 하세요. 회사도 뭐 워낙 탄탄한 회사긴 하지만 차트도 지금 보게 되면 너무 괜찮은 회사라 시노펙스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좋아 보입니다. 쉽게 밀리지가 않네, 고점에서. 이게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주가의 volume up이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거든요. 주가의 volume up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겁니다. 근데 주가의 volume up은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주가의 volume up이 이렇게 안 이루어지고 그냥 꼬꾸라지잖아요. 이런 모습이 나와. 지금 보게 되면 시노펙스가 여기가 지금 상승 구간이라고 봐야 되는데 여기 모습 보게 되면 이 고점과 저점의 구간이 그렇게 차이가 크게 안 나. 보통 여기서 깨져버리게 되면 주가가 어디까지 밀리게 되자 주가의 70% 80%까지 밀리게 됩니다. 여기까지. 근데 여기에서 잡아주고 다시 또 끄집어 올리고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구간이잖아. 시노펙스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속적으로 좀 추적 관찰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노펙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걱정 마. 주식 one two day 해. 형 있잖아. 어? 내가 있는데 뭘 쫄 뭐 있나. 5월달도 그렇게 시장 안 좋은데도 그렇게 수익 많이 내놨는데 이 정도야 뭐 나한테 일도 아니지. 걱정하지 마. 형이 있잖아. 까먹으면 좀 어때? 까먹은 것만큼 또 형이 벌어주면 되는데 뭐. 주식 one two day 하는 거 아니잖아. 알았지? 쫄지 마. 금요일날 봅시다. 또 금요일날 또 좋아지겠지. 현충일 잘 보내시고요. 내일은 잘 쉬시고 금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화이팅!